릴파님이 공지도 쓰고 시간도 정하셨다고? 어디 아프신 거 아니죠? 박쥐들 너무 걱정돼요.
얘들아, 내가 F기는 해도 약간 요즘 JF랄까?
릴파님 분발해요.
진짜 <laughs> 얼탱이가 없다. 너네들 머릿속에 나 이미지 뭐니? 진짜 나 JF 왔다 갔다랄까?
가망성이 그다지 없는 얘기인 것 같아요.
아니다, JP. 아, P. 아, 어쨌든 JP. 아이. <laughs> 아니, JP. 아니, JP! P의 거지. 야!
뭐라고? 릴파냄이 아프다고 박쥐 구급대 책임국 출동합니다.
야!
박쥐 간호사 준비하세요.
<laughs> 아니, 미친 거 아니에요?
릴파냄 노래방 사장님도 서비스 팍팍 주시는데 국룰인데 뱅종 시간도 그래야 한다 생각해요.
아니! <laughs> P의 거짓.